안녕하세요. 나무이민의 라이언 과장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무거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H1B 취업 비자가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발표가 났을 것 같아요. 올해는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그리고 작년과 비교해서 달라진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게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민국 발표에 따르면 올해 78만 명 정도가 취업 비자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학사 졸업자의 경우에는 6만 5천 건 중에서 이제 특수한 상황에 우선 배정되는 것들을 제외하고는 5만 8,500건 정도가 할당이 됐습니다. 이 78만 건 중에서 이제 5만 8,500건이면 대략 한 7.5% 정도의 확률이 됩니다. 굉장히 낮죠. 작년에 48만 3천 명, 올해 78만 명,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변경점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전에는 한 명이 여러 곳의 회사에 H1B를 지원을 해서 추첨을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점들을 좀 이용해서 능력이 되고 본인이 그런 조율이 가능한 인원들의 경우에는 H1B를 여러 군데 지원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2024년도에는 없어지면서 사실상 한 사람이 H1B 한 건만 진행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사실 이렇게 하면서부터 오히려 신청 인원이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거의 2배에 가까운 인원이 신청을 하게 됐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취업 비자로서 미국에 남는 걸 기대한다는 것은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유학생들이 OPT가 1년에서 STEM은 길게 3년까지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마저도 요즘에는 쉽지 않죠. STEM의 경우에도 어쨌든 employment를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unemployment, 무직 상태를 이제 60일 이상 지속을 하면은 비자가 취소가 되기 때문에 이제 스테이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조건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layoff부터 강제 이제 고용 해지가 워낙 많은 시점에 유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과 계열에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급하게 휴학을 하고 LSAT이라는 로스쿨 시험을 준비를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또 일반 과학 계열에 있던 학생들도 이제 dental school이라든지 이런 좀 전문 직종으로 좀 더 길게 장기간 동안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로스쿨을 졸업을 한다 하더라도 또는 dental school이나 대학원에 간다 하더라도 앞으로 점차 이 H1B에 대한 소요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많은 전문가들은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은 간단합니다. 대학교 졸업 전에 영주권을 취득하여서 이러한 신분의 제약 없이 미국에서 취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유학생들이 미국에서 취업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예전에는 좀 부정적인 시선이 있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한국에 들어오면 되지 못하러 미국에서 취업을 하냐라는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최근 국내 이제 취업 시장도 많이 불안정화가 되고 있으면서 부모님들께서는 미국에서 아이가 한 3년에서 한 5년, 뭐 길게는 한 7, 8년 정도까지 일을 하고 왔으면 좋겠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물어보십니다. 근데 기존에 이제 H1B 같은 경우 그래도 뭐 10%대 추첨 확률을 갖고 있었던 것과는 다르게 이제는 한 자릿수로 접어들었고요. 점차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취업을 통해서 본인의 역량을 늘리거나 또는 미국에서 거주를 희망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대학교 졸업 전에 영주권을 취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나무이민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주권에 관심이 생겼다면 또는 나는 미국에서 취업을 하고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하루빨리 나무이민에 전화를 하셔서 라이언 과장을 찾아주시면 좀 더 자세한 상담 안내드리고 아이들이 졸업 후에도 안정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